안녕하세요. artcovent 강사 다모입니다. 오늘은 맑고 화사한 밑색을 고르는 방법에 대해 공부해 볼 건데요. 우선 밑색을 들어가기 전에 앞서서 선에서부터 조금 주의해야 할 부분이 있어요. 선의 색깔을 먼저 바꿔주고 밑색을 까는 것이 좋고요. 선 투명도도 너무 선이 투명하면 나도 모르게 밑색을 지나치게 밝게 깔 수도 있는데 그렇게 되면 명도가 낮아질 수 있어요. 우선 선색을 바꿔볼 텐데 저는 여름 느낌의 파란색 일러스트를 그리고 싶어서 선색도 파란색으로 바꿔줄게요. 이렇게 하고 바로 밑색을 까는 것이 아니라 이제 저희가 피부색은 파란 계열로 깔지 않잖아요. 그러니까 피부색은 이런 붉은색으로 선색을 바꿔주면 좋습니다. 이렇게 해준 다음에 밑색을 깔면 되는데요. 이제 피부 밑색은 평소에 본인이 자주 까시는 색으로 까시면 되는데 이제 저는 보통 하얀색에 가까운 붉은 계열 피부를 이렇게 깔아줍니다. 그 다음 회색 머리를 하려고 하는데 회색을 그냥 이렇게 발라버리면 살짝 밋밋하죠. 그렇기 때문에 저희가 선색을 파란색으로 바꿔놨기 때문에 조금 파란색이 섞이면 예쁠 것 같거든요. 그래서 이런 계열로 파란빛이 도는 회색을 깔아주면 좋습니다. 그 다음 눈색은 파란색으로 깔아줄 건데요. 이렇게 채도가 높은 거를 이렇게 바르면 조금 이상하죠? 채도를 살짝 낮춰서 요 정도 색으로 깔아주면 좋습니다. 이제 청바지는 마찬가지로 채도가 조금 낮은 어두운 계열로 이렇게 깔아주면 됩니다. 그 다음에 이 셔츠를 좀 밝은 색으로 깔아주고 싶은데요. 이렇게 하얀색으로 그냥 발라버리면 너무 이제 통일감이 들지 않잖아요. 살짝 파란 계열을 섞어서 채도도 살짝 낮추고 해서 한 요 정도 색으로 깔아주면은 이제 색의 통일감도 생기는 화사한 하얀색이 되겠죠. 이제 체리를 그려줄 건데요. 체리는 이 파란색 계열 일러스트에서 포인트가 될 것 같기 때문에 살짝 채도가 높은 색으로 이런 색으로 깔아줍니다. 요 입 안쪽 색깔도 체리랑 비슷한 색으로 밝기만 올려서 한 요 정도로 깔아줍니다.
신발은 너무 눈에 띄는 것보다는 좀 은은하게 밝은 색으로 이런 색으로 깔아줍니다. 밑색을 깔 때 가장 중요한 점은 어, 너무 눈에 띄는 색이 있다면 그 색을 바꿔야 한다는 점입니다. 파스텔 톤으로 밑색을 깔아놨는데 갑자기 고유색이 등장하면 너무 생뚱맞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밑색을 깔아놓고 과연 색이 잘 어우러지는지, 뭐 혼자 생뚱맞아 보이거나 칙칙하다고 느껴지는 색은 없는지 확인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럼 지금까지 artcovent 강사 다모였습니다. 감사합니다.
좋아요, 구독 부탁드려요.